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희망할 때 희자, 그리고 파동할 때 파자, 제 호가 희파라고 하는데요. 이제 희망할 때 희자, 그리고 파동할 때 파자, 이 희망할 때 희자가 사실은 그 바랄 희입니다. 바랄 희. 그리고 망자는 바랄 망이에요. 그래서 희망이란 말은 사실은 바라고 바란다라는 뜻입니다. 뭐라고요? 바라고 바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람이 스스로 삶을 마감하는 이유는 돈이 없어서도 아니고, 그리고 배가 고파서도 아니고, 단 희망이 없을 때 삶을 마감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희망이란 말을 항상 여러분들께 인사를 나누는데, 여러분들 제가 인사로 희망입니다 라는 말을 자주 쓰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 희망입니다. <laughs> 희망이란 말을 제가 언제부터 했느냐 하면은 1997년도부터 했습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거리 모금을 시작한 대구백화점, 지금은 사라졌지만 대구백화점 남문에서 여러분께 처음으로 거리에서 모금을 하면서 시작했는데, 이제 12살 때부터 이제 자취생활을 하면서 혼자 살다 보니까 마음이 좀 많이 외로웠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은, 외로움은 어디서 오는가라고 굉장히 궁금했고, 스스로 계속해서 질문하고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이 나도 모르는 이 명상이라는 것을, 그때는 명상이란 말도 몰랐는데 스스로 이것을 계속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저 4명과의 대화를 통해서 꾸준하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제가 어릴 때부터 이 피부병이, 아토피 피부병이 굉장히 심했어요. 손에는 진물이 질질 나고 허벅지를 자주 긁어서 피도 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손을 잡고 전국에 귀하다는, 유명하다는 그런 많은 피부병을 고칠 수 있는 곳에 갔었습니다. 근데 약을 먹을 때만 잠시 좀 괜찮다가 약을 또 끊으면 또 간지럽고 또 피부가 또 울퉁불퉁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릴 때 별명이 제가 빨간 고무다라였습니다. 얼굴이 하도 빨갛게 돼가지고 그렇게 항상 좀 약간 뒤쪽에서 어둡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친구도 없고 약간 이제 농촌에서 대구로 유학 왔다 보니까 좀 많이 어두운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화할 친구도 없다 보니까 거울을 보고 대화를 하는 게 제 유일한 그런 약간 낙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이제 군대에서도 피부병이 심해가지고 계속 약을 타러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군대를 제대하고 어느 날 거울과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어느 순간 괜찮다라고 내가 나를 위로하는 모습을 봤어요. 근데 그 소리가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누군가 내 귀에 소근소근대는 느낌을 느꼈어요.
그리고 눈을 감게 됐는데 그 순간 제 내면에서 하는 말인지 어디서 하는 말인지 분명히 혼자 있었는데 제 마음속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힘든 세상 함께 살아줘서 고맙다. 이렇게. 근데 저는 눈을 번쩍 뜨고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싶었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눈을 감고 잠을 자려고 눈을 떠서 눈을 감고 있는데 계속해서 지금 이대로 괜찮다, 괜찮다라는 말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귓가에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건 뭐지? 라는 궁금증과 그리고 놀라움에 계속해서 그날 밤을 새운 것 같아요. 그 다음 날부터 희한하게 제 몸이 점점 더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먹어도 낫지 않던 피부병들이 점점 더 치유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는 거울을 보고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밤 제 눈을 보면서 괜찮다, 힘든 세상 함께 살아줘서 고맙다, 나야, 이렇게 얘기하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3주가 지나자 피부가 너무나 감사하게 진물도 멈추고 계속해서 낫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100일이 지나자 흉터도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 다친 허리가 수술도 안 했는데 허리가 아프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런 마법 같은 일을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겠다라고 생각했지만 너무나 허무맹랑하고 미신적인 느낌이 들어서 절대 누구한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엇인가라고 연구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상대를 설득을 해야지만이 이게 제가 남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어떤 종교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래서 계속해서 나에게 공부를 하고 이게 마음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걸 철저하게 믿었습니다. 내 몸이 이룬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잠재의식에 대한 얘기를 우연찮게 공부하게 되었고, 조세 모비 박사의, 그리고 공부하다 보니까 고타마 싯다르타의 이 장식, 아레야식이라는 게 있다라는 걸 또 배우게 되었고, 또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이 무의식의 세계, 전의식의 세계가 있다라는 걸 깨닫게 되었고, 또 마음에 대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칼 융의 집단 무의식에 대한 얘기를 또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내가 지금 살아있는 내가 절대 모든 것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 안에 무한한 무언가 있다라는 것을 저는 뼈저리게 제 스스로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제 몸은 급격하게 모두 다 좋아지고, 그리고 반지하 고시원에서 생활하고 신림동에서 생활하던 제 삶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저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남을 향한 남들이 이제 곧 나의 모습처럼 느껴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남을 향한 그런 작은 선행과 나눔이 나에게 더 큰 선행이 되고 도움이 되는 일들을 만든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느끼고 난 다음에 1997년도부터 대구 동성로에 있는 대구백화점 남문에서 이제 소년소녀 가장들을 위한 그 거리 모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이 지났고 지금 25년이 되었고, 지금은 장소는 바뀌었지만 서울 마곡나루역 2번 출구에서 지금도 거리 모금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주변에는 수없이 많은 존재들이 생겼습니다. 유튜브 구독자가 이 40만 명이 넘었고, 그리고 주변에 희망을 파는 사람들이라는 NGO 단체는 설립되었고, 그리고 자원봉사자는 정말 대학생들이 가장 많이 찾는 자원봉사 모임인 우리 공익법인 희망을 파는 사람들이 2015년 탄생하게 되었고, 지금은 서울, 대구, 부산, 그리고 캄보디아, 뉴욕 지부, 그리고 11월 달에는 이제 제주도 지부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2019년에는 대한민국 나눔 대상을 또 받게 되어서 여의도에 있는 KBS홀 전국 노래자랑하는 그곳에 처음으로 한번 가봤고 상 받으러 이렇게 모든 것이 꿈같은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이렇게 중앙북스에서 저에게 책을 내게 해주셨고, 그리고 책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자리에 만들게 해주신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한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씨앗을 뿌리는 일이었습니다. 그 씨앗이 인연이 되어서 지금 저는 수없이 많은 분들에게 이 지금 감사의 열매를 맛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혼자 산다고, 피부병이 있다고, 그리고 척추가 아프다고 제 스스로를 포기하고 그리고 스스로 무언가 뒤처져 있었다면 저는 제 내면의 마음의 소리를 듣지 못했을 겁니다. 제가 있었던 어찌 보면 희망의 스토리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큰 희망의 스토리로 남기를 희망하고, 가장 어려운 시절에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책을 낸 이유도 책의 내용들을 보시지만 가장 어려운 시절에 가장 크게 겪었던 일들이 제 삶을 바꾸었습니다. 여러분이 고통과 괴로움 속에 지금 현재 머무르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바로 인과의 씨앗을 뿌리는 그 첫 번째 마음이란 걸 잊지 마시고, 절망과 고통 속에서 언제나 그 희망의 열매는 피고 있다. 내가 지금 살면서 괴로움이 있고 그리고 흐리고 비가 오고 폭풍우가 온다면 저는 그것을 감사히 받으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맑은 날이 계속 이어지면 좋겠지만 맑은 날이 계속 이어지면 사막이 됩니다. 항상 사막은 비가 오지 않아서 사막을 이루게 되고 모래먼지가 피어나게 됩니다.
제 삶의 피부병이라는 것, 그리고 혼자 살았다는 것, 어릴 적에 약간 왕따였다는 것, 그리고 부모님이 같이 산다고 거짓말했던 많은 마음들, 학창시절에 어려웠던 그런 생각들이 저에게는 어찌 보면은 맑은 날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구름과 그리고 안개 속에 허우적거리던 그날들이 지금 내가 내 내면의 마음에 있는 잠재의식에 희망의식의 마음을 만난 결과적인 열매였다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매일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그리고 이 귓전 명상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귓전 명상이란 뜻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죠. 귓전에 좋은 말을 들려준다는 겁니다. 우리의 뇌는, 여러분들의 뇌는, 우리의 뇌는 85% 이상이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조금 전에 오셨다가 저한테 말씀하시길 서울 올라가는데 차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많으니 사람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80이 넘으신 46년생 어머니께서 저에게 아직까지 그렇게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근데 여러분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운전할 때도 조심해서 가야 되는데, 그리고 나에게 불운이 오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자꾸 이 걱정과 불안한 마음 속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은 인과의 씨앗이 되어서 불안한 마음을 계속해서 마음에 뿌리게 되죠. 그러니까 자꾸 불안한 일이 생기면 어쩌지라는 두려움 속에 삽니다. 사람은 두 가지 때문에 괴로워져요. 바로 과거와 미래 때문에 괴로워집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집착하게 되면 내가 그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라는 후회가 계속 올라옵니다. 그리고 미래에 집착하게 되면 내 삶이 두렵고 불안해집니다. 앞날에 돈을 많이 모아야 되고 성공해야 되는데, 나는 더 잘 살아야 되는데, 자식 걱정. 하지만 지금에 사는 사람은 걱정과 두려움, 후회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본래 과거와 미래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도 과거 좋았지. 저도 오늘 동성로에 제가 거리 모금한 97년도에 처음 무대에 섰던 그 길거리에 서서 그때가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그러니까 아, 그때 참 이런 일이 있었지라고 금세 또 과거로 되돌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은 항상 과거와 미래에 이렇게 머물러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근데 우리의 의식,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현재 머무를 때 제 무의식 속에 소리를 들었습니다. 항상 과거에 머무를 때는 과거의 에고라고 하는데 항상 감정과 느낌 속에 허덕였어요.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못 살았다. 나는 미래에 저 친구처럼 돼야 되는데 내가 불안한데. 하지만 거울을 보고 제 눈을 보고 그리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순간은 과거와 미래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지금 이 순간 숨을 쉬는 내 눈동자만 바라보게 되었어요. 그때 눈을 감으면 제가 제 내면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면 왠지 모르게 모든 게 치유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 몸속에 있는 치유의 힘이 나를 스스로 치유했다라고 봅니다. 시계를 만든 자는 반드시 시계를 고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만든 여러분은 반드시 여러분을 고칠 수 있다라고 저는 강하게 믿습니다. 물론 큰 병이 오고 힘든 상황이 생긴다면 반드시 의사의 치료를 받고 진료를 받고 약을 드셔야 하지만 병원에서 인정받지 않고 병원에서 검사되지 않는 병들이 요즘엔 너무 많습니다. 그게 바로 80%가 이 마음의 병이라고 합니다. 과민성, 스트레스성. 이것이 다 뭐다? 과거와 미래에 머물기 때문에 이 고통이 올라옵니다. 여러분이 현재 머무르는 힘이 바로 무엇이다? 명상입니다. 명상은 불교도 아니고 종교도 아니고 힌두교도 아니고 인도에서 내려온 것도 아니고 인간이 태어나서 벽화라든가 이런 것을 보면 항상 명상하는 그런 벽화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내려오다 보니까 이 고타마 싯다르타가 2600년 전에 이 명상을 하면서 그게 대두되면서 이게 불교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명상을 불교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명상은 하느님과의 대화, 예수님과의 대화, 묵상 속에서도 있고 그리고 또 스스로 고요히 내 내면이 현재 순간에 머무를 때 모든 것을 명상이라고 합니다. 오늘 귓전 명상이란 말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린 이유가 귓전에 우리가 좋은 얘기를 자꾸 자꾸 하면 우리의 의식이 바뀐다는 겁니다. 과거에 머물러 있고 현재에 머물러 있지 않고 미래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자꾸 우리는 걱정과 후회 속에 삽니다. 하지만 명상은 지금 이 순간에 머무릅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만히 계셔도 머릿속에는 수없이 많은 생각이 올라옵니다. 그쵸? 여러분이 왜 저 사람은 비니를 쓰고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왜 저 사람은 또 목소리가 저렇지? 이런 생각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겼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일어납니다. 오늘 끝나고 또 뭐 할까? 오늘 내가 여기 왔는데 이런 생각도 올라오고요. 하지만 지금 여러분 코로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입으로 후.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과거에 있지도 않고 미래에 있지 않습니다. 오롯이 호흡에 집중하고 있죠. 그쵸? 이 순간을 본능적으로 여러분들이 자꾸 자꾸 시도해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흡을 들숨과 날숨을 매 순간마다 알아차리는 것. 이게 바로 이제 인도에서는 들숨을 아나라고 하고 날숨을 아나빠나라고 합니다. 빠나. 그리고 사띠를 알아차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인도에서는 아나빠나 사띠라는 수행을 이 고타마 싯다르타께서도 가장 오랫동안 45년 동안 설법하면서도 매 순간 가장 오랫동안 한 호흡법이 바로 이 아나빠나 사띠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불교는 아니지만 이 명상의 스승으로 이 고타마 싯다르타의 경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알아차림, 아나빠나 사띠에 대해서 수행을 하다 보니까 이것만큼 더 빠르게 마음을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는 게 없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종교를 떠나서 들숨과 날숨 알아차림은 고타마 싯다르타가 했지만 그 전에 수없이 많은 수행자들이 한 수행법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안반수의라고 하는데, 이게 안반수의경에도 나와 있는데, 안반이 이제 여러분들이 안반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호흡 알아차림이라고 하면 됩니다. 뭐라고요? 호흡 알아차림. 그러니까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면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를 수 있어요. 그래서 매 순간마다 여러분들이, 저는 수시로 이걸 하는데, 코로 숨을 쭉 들이마시고 그리고 편안하게 코로 내쉬어도 되고 입으로 내쉬어도 됩니다. 자, 눈을 감아볼까요, 여러분? 잠시. 자, 눈을 한번 감아보고, 자, 그리고 편안하게 코로 한번 숨을 쭉 들이마셔 봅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숨을 내쉬어 봅니다. 그리고 또다시 숨을 천천히 코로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 봅니다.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코나 입으로 입가에는 편안한 미소가 지어지고 이제는 코로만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그저 코 안으로 숨이 들어가고 그리고 코 바깥으로 숨이 나오는 걸 느껴봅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입가에는 미소를 지어봅니다.
음악이 들리면 들리는구나 라고만 하고 어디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말고 오로지 코로 숨이 들어가고 코로 숨이 나오는 것을 편안하게 느껴봅니다. 입가에는 편안한 미소가 지어지고 마음에는 평안함이 함께합니다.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나는 참 잘 살아왔습니다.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조금은 힘들고 어려웠지만 나는 그래도 잘 해냈습니다. 내 몸과 마음에 감사합니다. 올해도 이제 두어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 몸이란 내 정신과 마음이란 것을 통해 오늘 하루도 잘 살아냈고 올해 2022년도 참 잘 해냈습니다. 내가 나를 칭찬합니다. 내가 나를 보듬습니다. 내가 나를 아끼고 이 세상 눈 감는 그 순간까지 오로지 함께하는 한 존재는 나이란 것을 절실히 알고 나를 아끼고 나를 배려하고 나를 존중할 것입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같이 함께 해보겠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아낍니다.
나는 나를 아낍니다.
나는 나를 배려합니다.
나는 나를 배려합니다.
나는 나를 보듬습니다.
나는 나를 보듬습니다.
나는 나를 다독입니다.
나는 나를 다독입니다.
내가 나를 챙깁니다.
내가 나를 챙깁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내 몸을 아낍니다.
나는 내 몸을 아낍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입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입니다.
마음을 평온하게 합니다.
마음을 평온하게 합니다.
모든 면에서 희망입니다.
모든 면에서 희망입니다.
나는 매일매일 좋아집니다.
나는 매일매일 좋아집니다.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좋아집니다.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좋아집니다.
참 잘 살고 있습니다.
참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
지금 이대로 희망입니다.
지금 이대로 희망입니다.
코로 깊게 숨을 한번 쭉 들이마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편안하게 입으로 희망의 기운을 다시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 몸에 좋지 않은 모든 기운을 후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 입가에는 미소, 마음에는 평온. 입가에는 미소, 마음에는 평온. 같이 함께 합니다. 나는 좋은 말을 합니다. 나는 바른 말을 합니다. 나는 희망의 말을 합니다. 꼭 필요한 말을 합니다. 매사에 침묵합니다.
매사에 침묵합니다.
여러분 모든 면에서 희망과 행복이 가득하기 위해 이제는 마지막으로 코로 다시 한번 깊게 숨을 쭉 들이마시고 모든 좋지 않은 기운들을 후 내쉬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믿고 계신 신이 있다면 또는 종교가 있다면 그 종교에 두 손을 모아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예수님, 하나님, 부처님, 그리고 세상의 모든 신들, 그리고 나를 일깨우고 지혜롭게 하는 내 잠재의식과 희망의식 모든 것들이 오늘도 나를 돌보고 내가 이 자리에 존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살아가는 동안 번뇌와 괴로움에서 벗어나 지혜의 눈을 뜨고 충만한 희망의 마음 속에서 하루하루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바른 견해로 세상을 보고, 나는 바른 말을 하고, 나는 바른 생각을 하고, 나는 바른 행동을 할 것이며, 나는 바른 직업을 가지고, 나는 바른 정진을 하고, 나는 바른 명상을 하며, 바른 고요 속에서 매일매일 수행하겠습니다. 나의 수행과 마음 공부가 이 세상의 절망 속에 있는 어떠한 분들에게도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되기를 깊은 마음으로 기도하고 발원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고 존재하는 이유는 내가 이 세상에 희망의 씨앗을 뿌리기 위해 온 것입니다. 내가 바로 희망이기에 이 지구와 이 세상 모든 존재가 나와 다름이 없는 자타불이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조건 없는 사랑, 부처님의 자비로운 지혜 속에서 매일매일 성장하게 하시고 매일매일 마음의 깊이가 커져가는 근기를 기르시고 살아가는 동안 동안 매일 희망의 마음으로 희망의 인연을 뿌리기를 희망합니다. 내가 모르는 모든 존재들을 위해 발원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좋아지시기를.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좋아지시기를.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좋아지시기를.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축복입니다.
사랑합니다. 희망입니다. 힘든 세상 함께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더 잘 해드리지 못해 미안합니다. 그 누가 뭐래도 당신이, 내가, 우리가 희망입니다. 자, 편안하게 숨을 한번 쭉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조용히 눈을 뜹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여러분이 바라보는 이 세상이 지금 말하고 마음낸 그곳입니다. 여러분, 구시화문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말이 화를 부릅니다. 그리고 구시복문이란 말이 있습니다. 말이 복을 부릅니다. 입이 복을 부르고 입이 화를 부릅니다. 여러분은 잠시 지금 명상을 하고 여러분 귓가에 그리고 여러분 입가에 귀하고 소중한 복을 부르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순간 복을 뿌리고 소중한 희망의 말씀을 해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말씀과 같이 한 공간 속에서 이런 말을 하는 동시에 여러분의 마음과 몸이 더욱더 청정해지고 청정심이 더욱더 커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감하시는 분들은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